자, 오늘은 제가 논리 리뷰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특히나 여러분이 이제 모의고사를 보시고 리뷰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이 화면에 한꺼번에 좀 적어오긴 했는데 우선 필수로 두 가지는 당연히 모의고사 응시하시고 모의고사 필수로 채점을 하신 다음에 자기가 틀린 문제가 뭔지를 좀 간단하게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일 번과 이 번 과정으로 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필수로 생각을 같이 하셔야 될 건 항상 어휘랑 논리는 좀 저는 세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같이 리뷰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크게 나눠서 두 가지로 제가 준비를 해야 하는데 첫 번째 과정은 답지랑 좀 사전을 참고해서 모르는 단어를 노트에다가 정리하시기 바랍니다. 어차피 어휘랑 논리 합해봤자 크게 길지도 않고 문제가 많지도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논리 단어를 좀 정리해두는 개인적인 노트에다가 왼쪽에는 어휘, 오른쪽에는 뜻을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고요. 특히나 이 많은 어휘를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제 조금 걱정이 될 수 있는데 모의고사 답지를 보게 되면 거의 다 이런 식으로 단어가 잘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이 단어장을 참고를 하시고 혹시나 조금 중요한 어휘라던가 다의어일 경우에는 사전도 필수적으로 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노트에 어휘랑 논리 문제의 단어를 다 정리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는데요. 두 번째 단계는 일, 이, 삼 번 과정으로 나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는 해석을 차근차근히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실 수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자, 두 번째, 저는 요렇게 빨간색 형광펜이라고 적어두긴 적어놨는데 이 용어가 익숙치 않은 친구들은 이 문제가 뭔가 순접으로 흘러가는 건가 역접으로 흘러가는 건가도 간단하게 파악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답에 대한 근거에 노란색 형광펜으로 힌트 쳐보기인데요. 자, 요 과정은 어떤 논리 수업이든지 다 논리 찾기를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삼 번 과정을 특히나 좀 열심히 해보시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실제 문제로 넘어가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요게 이제 이번에 모의고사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자, 십오 번 같은 경우에 이미 이제 노트에 단어 정리를 했을 테니까 단어가 어느 정도 이제 머릿속에 들어온 상태겠죠. 그 다음에 첫 번째 과정으로는 해석을 쭉 해보시면 되겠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해석을 좀 해보겠습니다. 에밀리는 빈칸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뭐를? 그녀 자신의 실수를 뭐하는 도중에? 회의 도중에 그녀의 실수를 빈칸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녀가 실수에 대해서 자백을 한 것이 이해를 받았대. 뭐로부터? 그녀의 동료들로부터 이해를 받았고요. 이 동료들은 뭐를 인정하고 받아들여줬다? 그녀의 솔직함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줬다. 라고 처음부터 끝까지 해석을 하셨겠죠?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힌트를 조금 찾으셔야겠는데 우리가 빈칸에 골라야 되는 건 실수를 어떻게 했는지를 골라야 되기 때문에 이 본문 안에 실수라는 말이 있나요? 없나요? 있습니다. 여기 에러라는 말도 실수라는 말이죠.
그럼 그녀가 실수를 어떻게 했냐면 자백했습니다. 그럼 빈칸 안에 이 confession과 비슷한 말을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아마 여러분이 단어 다의어를 외우지 않은 상태시라면 일, 이, 삼, 사 번 네 개 단어 중에서 어? 그 단어가 없는데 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. 자, 근데 삼 번 단어를 보게 되는 게 아니라 일 번이 이제 정답이었는데요. 일 번은 첫 번째 의미로는 동사로 소유하다란 의미를 가지는데 자, 두 번째는 동사로 자백하다, 인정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는 다의어입니다. 그래서 십오 번 위에 다의어라고 적어두고 복습할 때 한 번 더 다의어를 위주로 좀 열심히 파악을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혹시나 이 문제를 틀렸으면 오답 정리를 이렇게 하시면서 요게 예시라고 생각하시면서 전체 문제를 한번 리뷰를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